역사적인 날이다. 이천팔 년 삼월 육 일 이게 아이폰 개발을 할 수 있는 에스디케이란 거지? 전에 미국 가서 사오신 아이폰을 연결하시고 테스트하시면 됩니다. Hello World 찍은 게 마침 나오는구만. 이미 개발을 진행하였던 강철준 과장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 무슨 개발 속도가 이렇게 빠르십니까? 빌드가 존나 안 되어서 공통만 존나게 만들었다. 근데 빨리 만드시더라도 우선 판매를 할 곳이 없습니다. 그 정도는 나도 알아. 이 전마이 새끼야. 개발툴은 만들었는데 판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강철중은 즐거워했죠. 야, 강과장, 넌 요새 뭘 그렇게 열심히 하냐? 그런 게 있어요. 회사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소스를 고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냐? 좀 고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작업입니다, 부장님. 아, 그래서 작업을 신중하게 하느라 그런 거구만. 네, 그렇습니다. 넌 임마 프로그램의 이 부분이 몇 개인지 클래스는 몇 개인지 다 아냐? 사원 놈의 자식이 모르는 것도 정이면 배워야 할 거 아니야? 그, 그런 것도 다 외워야 하나요? 지랄들을 하세요. 야, 서사원, 요즘 마케팅팀에서 시비 안 붙이냐? 안 그래도 오늘 세 시에 미팅이 잡혀 있습니다. 알아서 대충 둘러대. 새로운 프로젝트 뭐고 이번 연도 안 할 거다. 개발팀이 찍혔는데 가만히 찍소리 하지 말고 해야지. 안 하면 넌 잘려 임마. 그, 그러게요. 이번에 특별히 강철준 과장님만 참석하라고 하시는데요. 참석은 님이 안 간다고 해 임마. 아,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강철준 과장, 쥐새끼처럼 숨어있지 말고 회의실로 오시지. 아, method나 마저 작성하고 갑시다. 그렇게 회사에 말썽만 부리는 강철준 과장을 조사하기 시작하는데, 요즘 회사 일은 안 하고 이상한 것 개발한다고 하던데 사실이야? 아니요. 아니라고? 얼마 전에 미국에서 아이폰 받았지? 그거 왜 받았나? 제가 아이폰을 받았다고요? 그게 언젠데요? 작년 구월. 모르겠습니다. 머리가 나빠서. 이성재 과장에 분명 내 놈이 다른 것만 개발해서 회사에 기여도가 없다고 했어. 그럼 한번 털어보쇼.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게 정말 왜 이래? 당신 컴퓨터 소스코드 조회해보면 다 나오게 돼 있어. 아이, 이발 조회를 하든 지랄 하든 맘대로 하세요. 만들 거다냐? 야, 강철준 과장, 넌 걸리면 최소한 손해배상 각오해야 할 거야. 알겠어? 어, 그러세요. 뒤져서 안 나오면 네 놈도 업무 방해죄로 손해배상을 해볼까? 그래, 천천히 하자. 시간 많으니까. 뭐 저딴 새끼가 다 있냐? 아무리 찾아봐도 신기술 개발한 흔적이 없어. 밥이나 먹고 합시다. 보내라 저 새끼. 언제 한번 제대로 걸릴 때가 있겠지. 이성재 과장은 개발팀 분열을 위해 감사팀의 개발팀을 고발했고, 이를 이미 눈치챈 개발팀은 작업 파일을 만들고 에프티피로만 전송, 재부팅을 하면 모두 지워졌죠. 한편 조필연 수석은 다시 서사원을 찾아왔는데, 투자자분들이 모두 금액을 준비했더군. 주가는 역시나 제자리고 말이야. 그럼 이번에 주식을 마저 구입하고 드디어 계약을 하는 건가요? 원래 주식이란 건 말이다. 너무 티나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전에 말한 프로그램들은 개발해 두었느냐? 네, 그것 때문에 개발팀이 다른 진도도 못 나갔고 매번 조사만 받았습니다. 수고했다.
열흘 정도만 기다려. 드디어 열흘이군요. 회사에서도 조금씩 서사원의 행동에 의심을 품기 시작하는데 경쟁사가 더욱 높은 기술력을 갖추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상황이 발견되었어. 서현우란 놈 개발팀 맞지? 아, 그 꼬마 말씀하시는군요, 서사원. 그놈이 주식을 꽤 많이 구입했어. 그 전으로 다른 사람도 엄청 샀고 말이야. 그게 언제죠? 작년 구월. 그건 좀 수상하군요. 분명 고객사가 틀어진 후인데. 얘네들 뭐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글쎄요, 아무리 털어도 나오지 않고 있으니. 예감이 불길해. 너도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한다. 우선 명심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성재는 서사원을 매우 물러보고 있습니다. 궁금하니 찾아갔죠. 다 망해가는 회사에 주식은 왜 투자했던가? 서사원, 제 뒷조사를 왜 하신 거죠? 아니, 좀 어이가 없어서 말이야. 음, 내가 한 건 아니고 감사과에서 개발팀 조사 결과를 말해주더라고. 이유가 뭐야? 뭐 믿을만한 썩은 동아줄이라도 있는 거야? 썩은 동아줄이라뇨. 회사에 그 정도 애사심도 없이 과장님께서는 일하고 계신 겁니까? 뭐라고? 모두가 위기라고 생각하는 이때 마케팅팀은 분열이나 일으키고 있고 불필요한 과도한 조사나 하고 있고 사원 나부랑이까지 조사하고 있다뇨. 하, 이 자식이. 제가 보기에는 이성재 과장님이 조사를 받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혹시나 모르겠습니다. 경쟁사 건물에 불이나 지펴 훼방하면서 회사를 일으키실지. 뭐 그것도 방법이긴 하겠는데 적어도 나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지. 제가 무엇에 투자를 하든 관심은 꺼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네네. 하지만 그 시각 회사 텔레비전에서는 속보가 날라오는데 어디 회사가 불이 난 거야? 어? 저기 회사는 제 경쟁사 아닌가요? 불이 엄청 크게도 났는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이거 우리 회사에게 기회가 되는 거 아닌가? 안 그래도 방금 전화가 왔습니다. 조필연 수석이 다시 저희 프로그램을 사겠다고 하는군요. 이게 뭐야? 승승장구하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되어버렸네. 화재 원인이 무엇이라고 나옵니까? 대급자 부주의라고 하는데? 이 모든 것을 계획한 것은 바로 조필연 수석. 검찰들이 조사에 나서고 난리가 났죠. 조사자 저를 소환하신다고요. 뭐 다 뒤져보시죠. 저는 그 어느 회사에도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 조사를 서현우 사원에게도 하게 되었는데 제가 투자한 돈은 전에 회사에서 받은 권고사직 돈으로 한 것입니다. 저희 회사를 일으키고자 제가 필사적으로 개발하기 위해서죠. 하지만 다른 사람으로 돌려 투자한 돈은 조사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조사는 잘 받았느냐? 네, 딱히 문제될 만한 사항이 없었습니다. 왜 불이 났는지 궁금하지 않느냐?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이번 화재로 다행히 사람은 안 죽었지만. 그런 게 사회 아니겠느냐? 나도 자세히는 모른다. 투자자 중 누군가 했을 거야.
아, 그럼요. 조필연 수석님께서 그랬을 거라는 생각은 저도 하지 않습니다. 수고했으니 이제 개미들이 엄청 살 거야. 그때 주가가 오르면 모두 매각하거라. 우선 알겠습니다. 주식이 스무 배는 올랐고 서현우 사원은 삼천만 원을 투자했었죠. 육억이 되었고 내가 준 백억 원 말이야. 이억 원은 수고비로 받아두거라. 이십 배니까 지금 팔면 사십억 정도 할 거야. 그럼 수석님은 천구백억을 넘게 버시는군요. 아, 내 돈이 아니야. 내가 투자한 돈은 십억 정도다. 다른 분들도 수고비로 그 정도 책정했다. 그럼 바로 빼야 하나요? 바로 빼지 말고 조금씩 팔아라. 한 번에 다 빼면 애들도 몽땅 뺄 테니 말이야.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되는 조필연과 서현우 사원, 사십억이라는 큰 돈을 버는데 버티기로 세 달 동안 뺐죠. 좀 떨어진다 싶으면 조필연이 또 계약을 크게 하고를 반복, 소문 좋다고 말하기를 반복, 조금씩 팔아도 상승세라 이성재 과장도 팔았던 주식을 다시 구매했는데 이성재 과장도 주식을 조금 구입했다고 하더군요. 하하하, 그럼 좀 빨리 금액을 빼버리자꾸나. 그 말씀은 반토막만 되어도 아마 환장할 거야 그 자식. 그, 그거 참 사이다군요. 너는 부자가 되었고 이성재는 토막나는 꼴이 매우 보기 좋구나. <laughs> 원하는 금액을 줄타기해서 모두 빼내고 조필연 수석도 클레임을 걸어 또 주식이 폭락하고 맙니다. 주식이 많이 떨어졌네. 허. 그리고 이천팔 년 팔월 앱스토어가 열립니다. 오래도 걸리는구나. 앱스토어 말이야. 이제 만든 것을 등록할 수 있다고? 앱스토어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귀찮게 이걸 또 다 해야 하는 거야? 가입비 같은 것도 있냐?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십만 원이 어디 있다고? 그걸 내고 등록을 해? 수수료는 얼마내냐? 삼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는 님이... 어쨌든 만드신 거 등록해보시죠. 근데 그때 감사관이 말이다. 내가 아이폰 개발 안 했다고 난리 쳤는데 어떡한다냐? 뭐 앱스토어 오픈한다고 해서 며칠 전부터 만드셨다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럼 십만 원도 회사 명의로 해서 지원되는 거냐? 대신 수익은 회사가 가져가겠죠. 괜찮으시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뭐 양키놈들이 다운을 좀 많이 받아줬으면 좋겠다. 강철준 과장은 만든 앱을 앱스토어에 올리게 됩니다. 과연 앱이 팔리게 될 것인지, 강철준 과장이 인정을 받게 될 것인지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